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코인은 플로우 코인입니다. 자, 플로우 코인 오늘 날짜 고가는 칠백칠십삼 원, 저가는 칠백십삼 원이었고요. 자, 지금 어떻습니까? 확실한 바닥 구간에 위치해 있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여기 라인 엄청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여기 라인을 뚫고 올라가는 순간이 바로 변곡점이 나오는 시점이다. 또 다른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죠. 시세가 나올 시점이다. 자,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릴까요? 당연하겠지만 지금 시간이 바닥 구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바닥에서 잡아야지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수익 구간을 갖고 간다는 거, 이거 다들 알고 있으시죠? 자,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수익 날 때 이거는 바닥에서 잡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스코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에서는 무조건 매수 진입을 진행해야 되는데, 우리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급등을 시킬까요? 안 시킵니다. 급등 안 시키고 상승했다가 하락했다, 상승했다 하락했다, 이런 모습을 계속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이유는 뭘까요? 고래들이 돈이 없어서 그런가요? 아닙니다. 개인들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죠. 급등하게 되면 개인들 물량이 달라붙을 거니까 그걸 원치 않는 고래들은 개인들 물량을 털어내면서 간다. 제가 이거 여러 번 강조 말씀해드렸죠. 자, 차트를 좀 더 강하게 볼게요. 자, 보시면 요즘 최근 삼 영업일째 이 박스권 라인에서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상승, 하락, 상승. 어떻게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거래량 또한 줄어들면서 상승력을 높여주고 있다. 이 말인즉슨 플로우 코인 안에 있는 고래들의 심리를 우리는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있는 것이고, 이 부분을 통해서 안정적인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바닥 구간은 무조건적으로 매수 진입을 진행해야 됩니다. 플로우 코인, 나는 매입 단가가 너무 높아서 손실이 엄청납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추가적인 매수, 신규 매수 시점을 잡아서 안정감 있는 매입 단가를 만들고 수익 구간을 극대화시켜야 되겠죠. 어디에서요? 바로 바닥에서 말이죠. 자, 이 부분 제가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리고 있죠. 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여기 바닥 구간 확실하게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이 부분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바닥에서 잡아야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고, 우리 삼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 정도 먹으려고 코인 투자하는 거 아닌 거 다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날짜 아침부터 그렇습니다. 고점 대비 다시 또 내려오고 있고 다시 또 올라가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줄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투자 심리 흔들리지 마시라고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거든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입니다. 여기다가 숫자 일 번이에요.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말씀을 드렸죠. 이 플로우 코인이 어떠한 코인인지 먼저 확인을 하고 나서 지금이 확실한 바닥 구간이라고 한다면 추가 매수, 매수 사인, 매입 단가의 고래들의 움직임까지 다 체크를 해드릴 거니까 확인 먼저 해보시고요. 이거 다 무료로 먼저 드릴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공개 카톡방 또한 무료 주소 넣어드릴 거니까 이것 또한 무료입니다. 평생 무료로 진행할 거니까 상단 전화번호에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시간부터 문자 넣어주시던 모든 분들 평생 같이 투자할 거니까 확인해 보시고 안정적인 투자, 이 박스권 이 라인에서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플로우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제가 플로우 코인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엔에프티의 전통적인 대표주자다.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왜 플로우 코인이 대표주자일까? 엔에프티 시장은 어떤 부분이 필요합니까? 확실한 캐릭터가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 플로우는 게임, 디앱, 디지털 자산들의 개발을 지원하는 레이어 원 블록체인 블록 네트워크입니다. 자, 그렇다는 이 부분은 계속적으로 엔비에이 탑샷을 통해서 암호화 게임의 흥행을 계속 가져왔던 게 바로 플로우 코인이었거든요. 자, 이거 뉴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디퍼랩스 해당되는 플로우는 어떤 겁니까? 경매가 세일 네 시간 만에 완판됐어요. 제가 이제 뭐라고 했죠? 삼성과 구글이 직접적인 투자를 했다. 그게 바로 플로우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부분이 계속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은 당연하겠지만 지금 이 시간에 이 엔에프티, 대체 불가 토큰의 인덱스 지수를 먼저 확인하면서 움직여 봐야 되겠죠. 이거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대체 불가 토큰 어떻습니까? 상승력이 과장적으로 나왔던 이 횡보 라인을 가졌다가 하방 압박을 엄청 받았고 바닥을 딛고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일 개월 단위거든요. 대체 불가 토큰, 이 엔에프티라고 불리우는 이 시장은 코인 시장의 가장 대표적인 섹터입니다. 물론 게임도 있고 메타버스도 있지만 대체 불가 토큰은 어떤 부분으로 넘어갑니까? 이건 미술, 미술품, 뭐 장식품 이런 부분을 떠나서 이제는 결제 시스템으로 넘어간다 라는 부분으로 발전 속도가 점차 높아지고 있는 게 바로 대체 불가 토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오디널스 또한 흥행을 엄청나게 하고 있다라는 거, 그 부분이 현재 플로우 코인의 바닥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간 엔에프티 구매자가 백오십 퍼센트가 급증했던 게 바로 최근의 일입니다. 삼 엠씨 해당되는 엔에프티 컬렉션의 판매가가 일 위를 기록하면서 앞으로 대체 불가 토큰의 발전 속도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의미하고 있고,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 플로우 코인 어떻게 투자해야 될까요? 확실하게 바닥 구간이다. 또한 이 바닥 구간에 변곡점이 나올 팔백이십오 원을 뚫고 올라가는 그 시점은 굉장한 상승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투자할까요? 확실한 비중 관리를 하면서 확실한 매수 라인을 들어가야 되겠죠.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게 플로우코인의 매입 단가 높으신 분들 엄청 많으시거든요. 자, 그분들 그냥 가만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확실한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를 통해서 매입 단가를 낮추고 수익 구간을 늘리는 게 필요하겠죠. 이 모든 부분들 제가 직접 잡아 드릴 거니까 상단 부분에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문자로 먼저 발송해 드릴 거고 공개 카톡방 주소도 넣어 드릴 거니까 평생 무료다 말씀을 드렸죠. 거짓말 아닙니다. 그 부분 확인해 보시고 들어왔다가 아닌 것 같아 다시 나가도 상관없고요. 상단 전화번호의 숫자 일 번 이거 하나만 넣어주시면 된다는 거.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플로우 코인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왜? 상승력이 많았다가 어제 날짜로 하방 압력 가져오니까 그러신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왜? 오늘 다시 상승할 거고 이 박스권은 변함없는 바닥 구간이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플로우 코인 왜 이렇게 상승력을 가져올까? 또한 플로우 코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전체적인 시장이 상승력을 가져오고 있죠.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플로우 코인 또한 지금 상승력을 가져오고 있지만 어떻습니까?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비트코인 또한 마찬가지로 엄청난 상승력이죠. 자, 비트코인 차트를 잠깐 볼까요? 어떻습니까? 확실한 바닥을 딛고 어떻게 올라가요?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 게 비트코인이고 해당되는 대부분의 코인들이 상승력을 같이 보여준다라는 거. 그 부분은 어떤 걸 의미하겠습니까? 지금 현재 시장 자체가 이제는 강세장으로 돌입하고 있구나 라고 판단할 수가 있죠. 자, 그 이유는 뭘까요? 자, 이거 한번 보시죠. 비트코인은 과열되고 있다. 연내 사만 달러도 뚫는다. 과열은커녕 연내 사만 달러를 뚫는다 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죠? 블랙록이 쏘아올린 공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면서 분위기는 확실하게 반전이 되었고 금융권의 달러 지위 불안은 호재성 이슈로 가져오면서 중국의 스탠스 변화도 주목되고 있다. 자, 이 부분이 뭐죠? 블랙록이 뭡니까? 이 블랙록은 일 경 단위로 움직이는 투자 자문사예요. 얘네가 이티에프 신청을 어디다 합니까? 미국 에스이씨한테 합니다. 근데 현물 이티에프 신청했다는 거 블랙록뿐만 아니라 투자 자문사들이 대부분 참여하고 있죠. 왜 그러냐? 이 비트코인에 대한 발전 속도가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인정하고 있는 것이고 미국 에스이씨한테 이거를 신청했다라는 것 또한 핫 이슈가 되죠. 뭐 당연하겠지만 미국 에스이씨는 증권위원회이기 때문에 얘네한테 신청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이티에프예요. 이티에프라는 거는 펀드거든요. 주식형 펀드예요. 그 말인즉슨 여기에 기관의 자금, 패시브 자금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큰 호재성 이슈로 갖고 온다는 거고 최근 뉴스에서 기관들의 자금이 계속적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티에프 때문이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것뿐이겠습니까? 우리가 그 숏충이라들 해당되는 공매도 애들 얘네들 때문에 엄청 힘들었던 거 다들 알고 있으시죠? 자, 비트코인 속보가 나왔습니다. 한번 보세요. 비트코인 공매도가 팔십오 퍼센트나 폭등했다고 합니다. 자, 왜 그럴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자, 비트코인 공매도가 팔십 퍼센트 폭등했다. 자, 이 부분은 숏스퀴즈, 이게 뭡니까? 바로 공매도 애들이 더 이상의 손해를 방해, 방, 방어하기 위해서 매수 사인을 한다라는 거. 그 부분이 뭡니까? 공매도는 뭐예요? 먼저 매도를 하고 나중에 다 내려가서 매수를 하는 아이들이죠. 근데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 거 보셨죠? 비트코인 또한 상승력이 엄청 크기 때문에 선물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공매도 쳤던 쇼충이들은 지금 손실이 엄청 큽니다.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손실을 만회할까요? 추가적인 매수, 얘네들은 추가적인 매도가 되겠죠. 팔십오 퍼센트 폭등하면서 지금 공매도 애들도 엄청나게 살기 위해 발악을 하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확실하게 코인 시장이 더 상승된다면 무엇이 나옵니까? 바로 숏 커버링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 부분이 계속적인 시장의 상승 여력을 보여주고 있고, 폭등의 이유 네 가지를 다 분류해봤는데 어떤 부분이 있습니까? 이디엑스엠, 이게 미국의 코인 거래소가 정식으로 오픈했다. 대형 운용사들 블랙록을 비롯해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장 신청했다. 파월 연준 의장 발언, 미국 연준 의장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또한 비트코인은 지속성이 있다. 우리는 금융의 화폐로 시사할 수 있다라고 긍정적인 이벤트가 나왔죠. 또한 대형 숏 포지션 청산 등이 네 가지가 거론되고 있는 부분, 바로 숏 포지션 이 부분이 시장의 상승력을 추가적으로 갖고 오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 안정적인 투자를 진행하시려면 지금처럼 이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투자를 해야 되고, 지금 플로우 코인은 확실한 바닥 구간에 위치해 있다는 거 차트만 보더라도 충분히 알고 있으시죠. 이 단가를 확실하게 어떻게 매매를 할까, 제가 그 부분 하나씩 하나씩 잡아 드릴 거니까 상단 부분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이거든요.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플로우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매도할까요? 또한 확실하게 비중 관리는 어떻게 진행할까요? 추가적인 매수 시점은 어떻게 할까요? 신규는 어떻게 할까요? 자, 엄청나게 많은 부분이 많죠. 이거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매입 단가 같이 넣어주시고 공개 카톡방 주소도 제가 같이 넣어드릴게요. 왜? 말씀을 여러 번 드렸죠. 상단 전화번호에 숫자 일 번 넣으셨던 모든 시청하시는 분들 제가 다 무료로 모시고 갈 거니까, 평생 무료로 해드릴 거니까 들어와서 안정적인 수익 구간 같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